한 아이를 키우는데 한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 속담이 있죠. 경쟁 위주의 교육이 각종 부작용을 낳으면서 학교 혁신이 화두가 되는 요즘 마을 교육 공동체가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이들 학교 수업이 끝나는 시각, 세종시 첫마을에선 마을학교가 수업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골프와 탁구 수업이 있는 날. 학생도 동네 아이들, 선생님도 같은 동네 주민들입니다.
멀리 안 가도 되고 그냥 바로 이 앞이라서 그냥 걸어와도 좋고 친구랑 같이 와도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
서울 경기 지역 마을학교가 교육청이 중심이 된 것과 달리 이 마을학교는 주민들이 마을 공동시설을 무상으로 내놓고 아이들을 돌보겠다고 먼저 나섰습니다. 마을과 교육청, 여기 학교까지 함께한다는 점도 전국에서 유일합니다.
그 아이들에 관해서는 주민들도 상당히 응원을 해주시고 또 네 아이 내 아이가 없으니까 이게 벽을 허무는 생각보다 정말 저도 놀랐습니다. 자발적으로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최근 충남교육청도 충청남도와 업무 협약을 맺고 학교와 지역이 함께하는 마을 교육 공동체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우선 논산과 아산, 당진 등 3개 지역을 행복교육지구로 정해 시범 사업을 진행합니다.
행복 마을학교 운영이라든가 마을교사제 운영이라든가 지역인재라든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24개의 세부 사업을 정했습니다.
마을 교육 공동체는 학교와 마을이 아이들을 함께 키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참여와 자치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을학교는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안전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CCTV 몇 대 설치하고 건널목 많은 게 아니라 내 이름을 불러주는 어른과 함께 아이들이 생활한다는 것이.
경쟁 위주의 교육이 각종 부작용을 낳으면서 학교에 대한 혁신 요구가 지역사회 혁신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마을이 아이들의 배움터가 되고 아이들이 마을의 주인이 되는 사회. 주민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시도가 교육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